반갑습니다. 투자의 창원고래입니다. 지금 살펴볼 종목은 TCC스틸입니다. 이차전지와 관련해서 반드시 좀 관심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이차전지 원통형 캔 소재인 니켈 도금 강판을 생산합니다. 그래서 상신, 이디피 등 타발업체 이제 독점 납품하고 있는 그런 회사예요. 그래서 이차전지와 관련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어, 굉장히 큰 상승이 나올 수도 있는 그런 종목으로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건 얼마 전에 우리가 추천을 한번 해드렸었죠. 제 개인 채널 창원고래 채널에서도 한번 추천을 해드렸고, 지금 보고 계신 채널에서도 추천을 해드렸었거든요. 구월 이십일 날 이제 추천을 해드렸던 겁니다. 지금부터 관심을 가져야 될 것 같다, 그렇게 이제 말씀을 드렸었죠. 그리고 유튜브에서 창원고래라 검색하시면 제 개인 채널이 나오거든요. 아, 구독자가 칠백 몇 명 있을 겁니다. 그 채널을 이제 구독을 해주시면 더 많은 정보를 좀 꾸준하게 이제 여러분들께서 받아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이때 추천을 해드렸던 거죠. 그 이후로 이제 상승 흐름이 나오고 있는데, 지금 시장이 굉장히 안 좋잖아요. 코스피도 계속 흘러내리고 있고 코스닥도 마찬가지죠. 오늘 같은 경우는 지금 코스피가 마이너스 일 점 팔 퍼센트, 코스닥 같은 경우는 무려 지금 이 점 칠 퍼센트나 빠지고 있거든요. 어마어마한 폭락이죠. 그죠? 뭐 특별한 반등 흐름이 보이지가 않아요. 그래서 당분간은 좀 몸을 사려야 되는 구간이다, 그렇게 이제 보시면 되고, 그런 부분들은 이제 이미 영상에서도 이제 말씀을 드렸었고, 뭐 텔레그램 방이라든지 저희, 저희 무료 체험방 있잖아요. 그 무료 체험방에서도 계속 알려드렸으니까 그대로 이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절대 비중을 늘리시면 안 되고, 또 신용과 미수도 절대 쓰면 안 됩니다. 이것 때문에 결국은 깡통 차는 거예요. 다 경험한 나름입니다. 저희도 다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이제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먼저 스윙 추천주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시장이 안 좋아서 좀 밀리는 경우도 있지만 결국은 이제 상승이 나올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시간의 문제이지 결국 이제 상승이 나오기 때문에 직장인들이 좀 대응하기 쉬운 그런 종목들만 추천을 좀 해드리고 있거든요. 잘 활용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희가 알려드리는 대로만 대응하시면 돼요. 그럼 시장이 안 좋을 때는 좀 지켜보다가 우리, 우리가 원하는 맥점이 나오면 그때 이제 적극적으로 매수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스윙 추천주 소개시켜드리고, 그 다음에 TCC 스틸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분석을 해드리고, 그 다음에 세력 매집주와 그 다음에 기업 탐방 보고서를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업 탐방은 거의 매주 간다고 그랬죠. 그 과정을 통해서 이제 좋은 기업을 찾아내는 거예요. 그래서 기업 관계자들하고 이제 만나서 이야기도 나누고, 저희가 또 체크해야 될 부분들이 있거든요. 또 회사에서는 또 이야기 안 하는 부분도 있어요. 회사는 좋은 이야기만 하게 될 테니까 그런 것들을 이제 파악해 가는 거죠. 그러면서 좋은 기업이 나오면 여러분들에게 추천도 해드리고, 또 보고서를 만들어서 투자 방향도 잡아드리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 보고서만 꾸준하게 받아보셔도 여러분들 자산 증식하는데 전혀 어렵지 않을 거예요. 이번 시간을 통해서 이 모든 것을 다 드릴 텐데, 이게 구독자 이벤트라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구독자에게 드리는 혜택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구독을 지금 보신 김에 한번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좋아요도 한번 눌러주시기 바랄게요. 도움이 된다면 저희 영상도 또 다른 분들에게 공유를 해주시면 더없이 좋겠습니다.
그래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추천해드릴 종목은 바로 키움증권입니다. 키움증권인데 하락을 쭉 했었죠. 그죠? 그리고 이제 추세를 전환시키는 이런 파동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장기 이평선들에 의해서 골든 크로스, 이어서도 골든 크로스 그렇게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인 거죠. 조만간에 반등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여기서 한번 급등 흐름이 크게 나왔죠. 그리고 눌러주고 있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전체적인 추세가 전환되는 자리이기 때문에 내가 좀 실수를 하더라도 결국 이제 수익으로 연결될 가능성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이제 말씀드리는 게 이런 자리에서만 반복적으로 공략을 해 나가자, 그렇게 이제 말씀을 드렸죠. 만약에 여러분들께서 이런 데서 매수 실수를 했다 하더라도 결국은 이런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많거든요. 이렇게 조정을 주더라도 반등 흐름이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전체적인 추세가 전환되는 자리는 그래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단기적으로 하든 뭐 장기적으로 하든 간에 이런 자리들만 집중적으로 매수를 하시는 게 유리하죠. 그래서 내가 어디서 투자를 해야 좀 손실 없이 결국은 이제 수익을 챙기고 나올 수 있는지 거기에다 초점을 맞춰야 돼요. 그런 측면에서는 지금 이 자리가 괜찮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차트를 확대를 해보면 지금 이십일선 있죠. 그 육십일선하고 이제 데드 크로스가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여기서 한번 이제 물량이 들어오면서 끌어올렸고 자리 잡고 있는 그런 형국인데 급등 흐름이 좀 바로 나올 수는 있거든요. 근데 지금 바로 매수는 좀 위험한 부분이 있습니다. 왜냐면 아직까지 이제 상승 방향성이 분봉상 확실히 나왔다 보기는 좀 힘들어요. 이렇게 흘러내릴 가능성도 우리가 이제 배제를 하지 못합니다. 그렇게 음봉으로 이렇게 흘러내리거나 그렇게 할 때는 절대 이제 매수하시면 안 되고, 만약에 그런 경우 다시 올라올 때 있죠. 육십일선이라든지 다시 돌파할 때 그때 이제 매수를 하시면 좀 더 안전하게 수익을 좀 챙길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여기서 이제 바로 이제 이렇게 흐름이 나오잖아요. 그럼 급등 흐름도 나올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제 분봉이라든지 호가창이라든지 그런 걸 종합적으로 봐야 되겠지만, 만약에 오일선 돌파하면 오일선은 이제 손절 라인으로 잡고 그렇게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적당하게 수익을 좀 챙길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요즘같이 장이 안 좋을 때, 어, 좀 그런 관점에서 한번 조금이라도 수익을 챙기면 좀 괜찮을 수가 있겠죠. 그죠? 근데 반드시 오일선 돌파를 해야 됩니다. 돌파했을 때 우리 상황을 보고 때로는 짧게 먹고도 나와야 되는 경우도 있어요. 이 퍼센트라든지 삼 퍼센트 그 정도 수익을 챙길 수도 있으니까 너무 많은 욕심 내지 마시고 요즘같이 장이 안 좋을 때는 그렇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만약 상승을 하게, 하게 되잖아요. 아마 이것까지 이제 돌파할 가능성이 더 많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거든요. 그렇지만 그 어디까지나 그거는 저희 예상이니까 뭐 세력이 제 예상하는 대로 움직여주면 너무나 좋은 거고, 그렇지 않으면 짧게 수익을 좀 챙겨 나와야 됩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흘러내리잖아요. 그럼 절대 매수하면 안 됩니다. 다시 올라올 때 그때 잡아야 돼요. 제가 분명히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어떤 분들은 이렇게 흘러내릴 때 또 매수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이 좋은 기업이라고 이야기하니까 아, 지금 싸니까 좀 매수해야 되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뭐 그것도 하나의 선택지예요. 이렇게 내려가면 이제 계속 모아가는 평단가를 계속 낮춰가고 올라갈 때 또 수익을 챙기고 나가는 그런 방법도 될 수가 있는데 굳이 그럴 필요가 있겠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지 마시고 확실한 맥점이 나왔을 때 그때 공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여러분들께서 마음고생하지 않고 바로바로 수익을 좀 챙길 수가 있어요. 이 종목으로 대응해서 좀 수익을 좀 챙기고 싶다 이러신 분들은 저희들에게 문자 주시면 됩니다. 키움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키움. 그러면 선착순 삼십 명이 안에서 매수 신호 나올 때 별도로 문자로 챙겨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수익 챙기면서 요즘 장이 안 좋아가지고 계좌가 좀 많이 망가지신 분들이 계실 텐데 이 계좌를 좀 복구해 나가 보시기 바랍니다. 그런 부분에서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좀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키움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제 구독자에게 드리는 거니까 구독을 꼭 해주시기 바랄게요. 이제 두 번째 추천해 드릴 종목은 바로 삼영입니다. 이 종목은 이준석과 관련되어 있거든요. 이 삼영 회장이 이석준입니다. 이석준. 근데 이름 한, 뭐 이름 순서만 바뀌죠. 이준석, 이석준, 이 순서만 좀 바뀌었는데 이 회장이 이석준인데 에, 이준석과 같은 광주이씨예요. 그리고 하버드, 하버드대 동문입니다. 그래서 이준석 관련주로 엮여져 있는 그런 기업이죠. 그리고 전기차 부품 관련주기도 하기 때문에 우리가 좀 관심을 가져야 돼요. 지금 장이 안 좋음에도 불구하고 자리를 지켜주고 또 오늘은 한 이 점 삼 퍼센트까지 상승을 했죠. 오늘 거의 모든 종목들이 다 급락을 했습니다. 코스피 같은 경우는 팔백사십육 개가 급락을 했고 코스닥 같은 경우는 천사백육십팔 퍼센트가 하락을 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조금이라도 이제 반등이 나왔다는 것은 굉장히 기대되는 부분이 있는 거죠. 지금부터 좀 관심을 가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간에 이런 흐름이 나오고 있죠. 이 상승 추세를 이제 돌파해서 갈 가능성이 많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이십일선만 이탈하지 않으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근데 이 종목 같은 경우 살짝 이탈해서 갈 수도 있어요. 그런 까지 고려를 한다면 육십일선을 기준으로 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근데 저는 좀 오히려 이십일선 감아서 돌아오고 이런 형국이 나왔을 때 그때 공략하는 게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만약에 그 뒷날에 바로 이렇게 급등 흐름이 나온다 그러면 이제 장중에라도 이제 잡아야 되겠죠. 우리가 가장 편하게 공략할 수 있는 흐름은 이런 흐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 흐름마저도 장이 안 좋을 땐 좀 밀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대응을 좀 잘해야 됩니다. 그래서 혼자서 하실 때는 요즘에는 이제 좀 대응을 잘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좀 실력이 있다, 스스로가 그렇게 자신 있으신 분들만 좀 혼자서 하시고, 어, 요즘 같은 시제는 저희가 이제 문자 드릴 때 그때 하시기 바랍니다. 매수 신호 드릴 테니까 그 신호 따라서 하시면 뭐 어렵지 않게 수익을 좀 챙길 수가 있을 거예요. 어, 확실하게 대응을 해서 좀 수익을 좀 남은 얼마라도 챙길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관심을 가져야 됩니다. 삼영이라고 그렇게 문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선착순 삼십 명이 안에서 대응 전략을 알려드릴게요. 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 선착순이라는 게 다른 채널에서도 저희가 영상 분석하고 추천도 해드리잖아요. 그래서 좀 빨리 마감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는 저희 무료 체험방을 좀 이용하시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었죠. 무료 체험방은 이제 문자로 주셔도 되고 링크를 클릭하셔서 오셔도 되거든요. 무료 체험방은 체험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그 뒷날에 이제 문자로 링크가 갈 겁니다. 그 링크를 클릭하셔가지고 입장하시면 되고, 저희가 또 별도로 안내를 해드릴 거예요. 근데 요새 문자 너무 많이 오니까 여러분들께서 좀 어, 저희 창원고래가 보내는 게 맞나 뭐 이렇게 헷갈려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는 것 같아요. 음, 그런 분들은 이제 담당자가 이제 문자 보낼 때 그 문자로 이제 전화를 주셔가지고 통화가 되면은 제 목소리를 좀 요청해도 괜찮습니다. 제가 이제 그런 것들은 좀 해드리고 있거든요. 제가 원체 바빠서 다 해드릴 수는 없지만 어, 목소리 확인 정도는 해드릴 수 있어요. 그래서 제 목소리는 이제 특이하니까 통화 목소리 하면 바로 알 수가 있으니까 그렇게 하셔도 괜찮습니다. 그러면 이제 창원고래가 운영하는 카톡방이다. 그게 인정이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편안하게 이제 접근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위에 있는 이 전화 같은 경우는 통화가 안 됩니다. 문자 이제 받는 것만 가능하니까 통화 주셔도 어, 별도로 연락 가거나 그러진 않을 거예요. 그리고 링크를 클릭하셔 가지고 신청하는 방법은 어 이제 이게 신청하자마자 바로 여러분들에게 문자가 바로 가게 될 겁니다. 그러니까 그 뒷날까지 기다릴 필요 없이 바로 문자가 가니까 바로 입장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좀 빠르게 입장하실 분들은 링크를 통해서 이제 들어오시면 됩니다. 지금 휴대폰으로 보고 계시잖아요. 그 제목 밑에 더보기라고 있습니다. 이 더보기를 클릭을 하시면 상세 설명란이 나와요. 여기다 이제 링크를 하나 걸어놨거든요. 창원고래 무료 체험방 참여하기 뭐 이렇게 링크를 걸어놨으니까 이걸 클릭하셔가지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 화면이 나올 거예요. 이 화면, 큰 화면이 이제 나오게 되는데 이걸 클릭하셔가지고 이 부분에서 여러분들 성함하고 그 다음에 연락처만 남겨주시고 이 참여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에게 신청하자마자 바로 문자가 가게 될 거예요. 문자는 이 번호로 가게 됩니다. 일육육팔 오이삼공이거든요. 이 번호로 저희가 이제 브이아이피 종목 추천도 해드리고 그렇게 하고 있어요. 예, 저희 대표 번호니까 이 번호로 문자가 오면 스팸으로 인식하지 마시고 여기 있는 링크를 클릭해서 들어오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저희 창원고래 채널 바로 입장하실 수가 있어요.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일육육팔 오이삼공입니다. 그리고 이제 무료 체험방 운영 방식과 주요 안내사항을 좀 통화로 알려드릴 때가 있는데, 그때 만약에 제 목소리를 듣고 싶으시면 요청하시면 또 저희가 인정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사실 번거로운 일이긴 한데 그래도 여러분들께서 좀 신뢰를 가지고 가는 게 중요하잖아요. 그죠? 제 목소리는 막 바로 이제 아실 거예요. 통화를 하시면. 그렇게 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티씨씨 스틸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물량이 굉장히 잘 들어왔죠. 그리고 엄청난 상승이 나온 종목이거든요. 여기서 한번 물량이 들어왔고, 그리고 이제 거래 없이 이제 빠졌다가, 여기 빠졌다가 다시 올렸죠. 이런 것들은 절대 개미가 할 수가 없다고 그랬습니다. 이런 지점들이 이제 맥점이 되는 거예요. 장기 이평선 잘 타고 가다가 이탈 내버렸죠. 근데 이탈하지 않고 이 사백사십팔에서 지지하고 다시 올리죠. 그럼 이런 지점들이 이제 맥점이 된다. 그렇게 이제 말씀을 드렸죠.
이렇게 세력이 의도적으로 뺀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앞에 들어왔던 물량들이 여기서 나가는 적이 없으니까 결국은 이렇게 끌어올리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최근에도 이제 한번 상승이 이렇게 나왔죠. 최근의 흐름을 봐도 여기서 이제 물량이 집중되어 있잖아요. 그 이후에는 거래가 별로 없어요. 그래서 여기서도 이제 물량이 들어왔다 이렇게 보시는 게 합당합니다. 그런 관점에서 여러분들에게 얼마 전에 추천을 좀 해드렸던 거죠. 기업 내용도 좋고 이차전지 관련주기도 하고. 그래서 우리가 이날, 이날 이제 추천을 해드렸었거든요. 만약에 이렇게 음봉으로 빠지면 우리가 이제 매수하면 안 되죠. 그거는 이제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에게 계속 안, 안내를 좀 해드리고 있는 거니까. 이제 매수를 할 수가 없었던 부분이고, 만약 빠졌다 올라가면 어떻다고 그랬습니까? 굉장히 좋은 맥점이 된다고 그랬죠. 보통 우리가 이제 이평선이라든지 그런 걸 기준으로 했을 때 이렇게 눌러주는 자리가 좋은 맥점이 되잖아요. 눌림목이라고 그러죠. 여기서 이제 반등 흐름을 읽어내야 되거든요. 그런데 빠졌다 올라가는 자리, 이 자리가 훨씬 더 좋습니다. 왜냐하면 상승 방향성이 더 뚜렷하기 때문에 담은 얼마라도 내가 수익을 챙기고 나올 가능성이 많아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따져보면 눌림목이잖아요. 눌림목에서 빠져버리죠. 이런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반등 흐름 굉장히 잘 읽어야 되는 거고, 여기서는 이제 이 육십일선 기준으로 다시 이탈했다 다시 올렸죠. 그러니까 담은 얼마라도 수익을 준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빠질 때 내가 사가지고 빠진다 하더라도 어, 마이너스가 아닌 거예요. 그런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이거는 빠졌다 올라가니까 더 큰 상승이 나오죠. 그래서 안정적으로 꾸준하게 수익을 챙길 수가 있어요. 그런 측면에서 빠졌다 올라가는 자리, 이런 자리를 좀 관심을 가져보시자, 그렇게 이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제 채널 영상에서도 이제 티씨스틸에 대해서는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렸었는데, 이 저점을 이탈하면 안 된다고 그랬죠. 이탈하면은 내려갈 가능성이 많다, 그렇게 이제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건 오늘 이제 이탈을 했습니다. 마이너스 오 퍼센트까지 하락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 종목 여기서 끝날 것으로 보여지진 않아요. 그렇지만 여기서 이제 매수해도 안 됩니다. 이렇게 음봉으로 빠질 때는 절대 매수하면 안 된다고 그랬죠. 어떤 상승 방향성이 나와야 되거든요. 여기서도 상승 방향성이 나와야 우리가 매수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여기 지금 음봉으로 떨어지고 있는데 어떤 상승 방향성을 읽을 수가 있습니까? 물론 이제 분봉상 꼬리 달리고 이렇게 음봉으로 나온다 하더라도 꼬리 긴 꼬리, 긴 꼬리 달리고 올라가잖아요. 그러면은 경우에 따라서는 반등 흐름이 나온 경우가 있어요. 근데 이건 그런 경우가 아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매수하시면 안 되고, 물론 십일선에 의해서 받쳐주고 있긴 하지만 좀 더 신중하게 접근하는 게 좀 좋을 것 같습니다. 굳이 이 자리에서 매수할 필요는 없어요. 그리고 이십일선하고 이격이 벌어져 있죠. 그러면 이십일선하고 이격을 좁히는 과정은 언제든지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리고 만약 이렇게 급등 흐름이 나왔을 때 오일선을 타고 가잖아요. 그럼 오일선을 이탈했을 때 일 차적으로 정리하는 것도 나쁜 선택이 아닙니다. 그렇게 꾸준하게 수익을 챙겨가면 돼요. 그래서 지금 십일선에서 이제 반등 흑기를 이제 기대를 해야 되는 거고, 그건 이제 분봉상 보고 우리가 맥점을 찾아가야 됩니다. 더 좋게 이제 대응을 하려면 이십일선까지 올라오는 거, 내려오는 거죠. 그죠? 그러면은 좀 더, 어, 우리가 손쉽게 대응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매수하지 마시고 좀 지켜봅시다. 아직도 이제 매도를 안 하셨다면 또 이제 기다려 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어쨌든 십일선이 있으니까 이 십일선에서 반등 나올 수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직 매도를 안 하신 분들은 좀 지켜보시고 또 어, 매수를 생각하신다면 좀 더 기다렸다가 이런 자리 다시 이어서 반등 흐름이 나오는 거 확인하고 가든지, 아니면 돌파할 때 잡든지 차분하게 좀 기다릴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아싸리 돌파할 때 잡는 게 더 좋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들거든요. 이때 잡든지 아니면 밑에서 잡든지 그렇게 하도록 합시다. 이거는 실시간으로 계속 대응을 해드릴 수밖에 없죠. 또 특히나 요즘같이 장이 안 좋을 때는 여러분들 혼자 하지 마시고 저희들과 함께 하셔가지고 수익을 좀 챙겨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으로 수익을 좀 남기고 싶다 그러신 분들은 티씨씨라고 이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한글로 보내셔도 돼요. 티씨씨. 영어 자판이 좀 어려우니까 티씨씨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티씨씨 스틸로 이해를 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에게 대응 전략을 알려드릴게요. 선착순 삼십 명입니다. 확실하게 수익을 좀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선착순 마감됐을 때는 이제 무료 체험방을 이용하면 된다고 그랬죠. 무료 체험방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링크를 통해서 클릭하시, 참여하시는 부분, 부, 어, 부분이 있고, 그 다음에 문자로 그 뒷날 받아보는 그런 방법도 있습니다. 문자로 받아보실 분들은 체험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돼요. 더 많은 정보가 있고 또 투자 노하우도 꾸준히 알려드리고 여러분들께서 반드시 알아야 될 그런 정보들, 그리고 시황도 다 분석을 해드리거든요. 그래서 주식이란 것은 파도 타기를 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시장이 이렇게 움직이잖아요. 그 파도를 잘 타야 돼요. 그래서 시황 분석은 반드시 하셔야 됩니다. 그런 부분들은 저희가 이제 영상으로 다 풀어드리기 어려우니까 뭐 무료 체험방에서 지속적으로 정리해서 알려드리거든요. 그대로만 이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당분간은 비중을 늘리면 안 됩니다. 뭐 신용과 미수도 절대 쓰면 안 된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이 삼령인데 좀 전에 추천을 해드렸었잖아요. 뭐 영상으로 이제 분석을 하고 있는 와중에 한번 조금 상승이 나와버렸습니다. 한 팔 퍼센트까지 상승이 나왔는데 꼬리 달리고 좀 내려왔죠. 좀 더 지켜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여기서 더 급등해버리면 우리가 매수하기는 힘들지만 여기서 자리 잡아가면 또 우리가 매수 기회가 나올 겁니다. 그리고 오늘 추천해드릴 세력 매집주입니다. 굉장히 강한 종목이에요. 엄청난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이 파동에서 이제 물량이 들어왔죠. 그리고 조정을 줄 땐 거래가 없습니다. 나간 흔적이 없는 거죠. 한번 들어왔고 또 저점을 높이면서 다시 주가를 끌어올렸습니다. 그래서 이 앞에까지 매물 다시 소화를 한 거예요. 그리고 눌러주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아마 이 종목 같은 경우 반드시 크게 한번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만큼 좋은 기업이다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테마도 굉장히 좋습니다. 아이티 관련주거든요. 조만간에 큰 바람이 불어서 큰 상승이 나오지 않겠나는 생각이 들어요. 이거는 실질적으로 여러분들이 얼마 전에 저희가 여기서 이때쯤이었죠. 저희가 세력 매집주로 추천을 한번 해드렸던 그런 종목이죠. 그래서 문자 주셨던 분들은 문자를 다 받아보셨을 텐데 한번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빠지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뭐 일 차적으로 이렇게 정리하는 게 맞죠. 왜냐하면 백십일 선이 꺾여져 있기 때문에 바로 여기서 수직 상승하기는 힘들거든요. 그래서 이런 파동을 좀 그리면서 올라갈 가능성이 많아요. 그래서 일 차적으로 수익을 챙기고 지금부터 또 반드시 관심을 가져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지금 이제 사백사십팔 선 위에서 이제 주가가 움직이고 있죠. 그래서 공략을 한다면 이 언저리에서 이제 공략을 해가도 되고 요 위에 올라올 때 그때부터 공략을 해가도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부터 계속 살펴보면서 조금씩 모아가도 괜찮아요. 설사 이 종목이 좀 빠져도 결국 큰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생각하는 이상으로 큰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종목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일단 관심 종목을 등록해 놓고, 어, 분봉을 보시면서 유의미한 맥점이 나왔을 때 공략을 좀 해보시기 바랍니다. 창원고래 히든이니까 창원 히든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어, 선착순 삼십 명에 한해서 문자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창원 히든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다른 채널에서도 추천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선착순 마감이 빨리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는 아까 말씀드렸던 무료 체험방을 좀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뭐 이런 종목 절대 놓치면 안 돼요.
그리고 저희가 기업 탐방을 굉장히 많이 가죠. 실질적으로 기업 탐방을 가면서 그 과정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어, 보고서도 만들어 드리고 또 종목 추천도 해드리고 있는 거거든요. 뭐 이렇게 이제 기업 탐방을 하면서 좋은 기업을 찾아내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실질적으로 수익을 남겨드리기 위해 진짜 직접 발로 뛰고 그렇게 하고 있는 겁니다. 또 분석도 해드리고. 이건 얼마 전에 갔던 부광약품이죠. 부광약품이고, 또 얼마 전에 갔던 게 비씨엔씨입니다. 이거는 이제 보고서가 다 만들어져 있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이제 바로 달라고 그러면 돼요. 그래서 종목과 관련해서 이제 보고서가 필요하다 하신 분들은 비씨엔씨, 예를 들면 비씨엔씨 보고서라고 문자 보내시면 그럼 비씨엔씨 보고서를 여러분들에게 챙겨 드릴 수가 있습니다. 만약 그냥 보고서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꾸준하게 보고서를 받을 수 있도록 저희가 이제 도움을 좀 드리고 있으니까 어, 문자를 좀 구별해서 그렇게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물론 저 무료 체험방에서도 다 어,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무료 체험방을 또 권해드리는 거죠. 그리고 또 얼마 전에 갔던 게 에스씨 엔지니어링이죠. 이거는 이제 아직 기업 탐방 보고서가 완, 완성이 되진 않았거든요. 보고서는 이제 좀 우리가 꼼꼼히 따져가지고 좀 만들어야 되니까 시간이 좀 걸릴 수가 있습니다. 이건 얼마 전에 저희 개인 채널에서 추천을 좀 해드렸었죠. 계속 우리가 살펴보자고 말씀드렸던 그런 종목입니다. 그래서 보고서 나오기 전에 또 급등 흐름이 나오면 여러분들에게 종목 추천 형식으로 안내가 가게 될 겁니다. 그리고 얼마 전에 갔던 게 또 엑스엠이죠. 그래서 아무나 갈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회사하고도 협의를 해야 되는 거고, 그리고 저희도 이제 스케줄이 맞아야 되는 거고, 그러면서 직접 눈으로 보고 들은 내용을 여러분들에게 이제 보고서로 만들어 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 어떤 정보보다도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있는 보고서는 이제 바로 드릴 수가 있는 거고, 앞으로 나올 보고서는 한번 등록을 해 놓으시면 꾸준하게 이제 받아보실 수 있도록 안내를 해 드리겠습니다. 보고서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이것도 선착순 삼십 명 하겠습니다. 그냥 막 드리면 안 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구독자 이벤트니까 반드시 구독을 해 주셔야 됩니다. 구독을 해 주시고 그렇게 이제 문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앞으로도 더 많은 정보와 또 내용으로 여러분들의 보답을 해드리고 또 실질적으로 수익을 남겨드리기 위해 더 열심히 뛸 테니까 저희 채널 좀 사랑을 해주시고 또 많이 응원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